와, 이게 티어 deck 상대로는 원래도 좀 약했는데 이번에 쌍검현무 너프가 너무 크다. 이길 수가 없어요. 그냥 필드가 그냥 무조건 쓸리면서 우리가 어떻게 저거 필드 뒤집을 수가 없어요. 되게 약해졌네, deck이. 나쁘지 않아요, 핸드. 오, 아지르까지 나와줬고요.
빙고, 빙고! 살살 보고.
공격 앞으로. 좋아. 2턴, 3턴까지는 완벽하고 5턴까지도 사실 완벽하네요.
내 눈은 아직 쓸만하다고.
야, 저걸 저렇게 뚫어버리네, 상대방.
모두 봐도 유머리야.
자,
아바로사의 이름으로.
아지르 나가고요.
슈리마여, 너의 황제가 돌아왔다.
상대방이 웬만하게만 센 거 안 나오면
겨울로 인도하마.
한 턴 쉴게요. 그냥 초반에 좀 맞아주고 천천히 갑시다.
부족의 영토를 지키자.
이걸로 일단 드로우도 보고 딴 것도 하고 천천히 갑시다.
놈들이 보이면 알려주겠네.
야, 아지르가 더블.
어떤 음악에 춤을 추시겠어요?
오케이. 우리 쌍검현무가 이제 공짜로 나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나보리의 국가를 살려줘. 기억나는
<clears throat> 좋아. 필드 완성시켰어. 완벽하다잉.
약탈자들을 조심해.
오케이.
영광스러운 희생이오. 마을의 경고를.
좋아요, 좋아요. 그냥 달려가, 그러면.
내가 먼저 시작한.
아, 몰랑 달려.
싸우자 이거지. 아바로사를 위해.
오케이. 이번에 얘가 잡혀도 상관없어요. 한 번 더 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돌려보내고요. 자, 한 번 더 쏟아붓습니다. 빠라라라랑. 우후!
내가 일어났다.
아지로 레벨업.
슈리마여, 함께 일어나라.
함께 일어나라.
명령이다.
하나, 둘, 셋, 넷. 얍스. 따라라라랑.
제자요.
아무것도 남기지 않게.
야, 무용수합니다.
모든 건 어깨에 달렸.
공격 앞으로
일어나라! 시간이 되었다.
일어나라. 봉. 응. 뻥. 저거를 털어버리는 게 없다는 게 우리가 좀 슬프네요. 뭐 여기서 아지르 가도 되고 사실 이렐리아 가도 되고, 다음 턴에 뭐 아지르가 좀 더 좋을 것 같으니까 아지르로 갈게요.
인간이 멸해도 슈리마는 영원하리라.
한판 껴볼까?
오,
눈 뜨시고.
다음 턴에 뭐 모든 거 다 쏟아부어야 되겠. 천천히 갈게요. 다음 턴에.
어떻게 한 거죠?
오케이. 야, 그래도 아직까지 완전 죽진 않았네. 이렐리아를 조금 나중에 쓰고 아지르만 나오면 이길 수는 있네요.
우리의 과업을 우리가 이룬 것을 보아라.
어우, 오랜만에 보네요, 저 deck도. 세주 갱플 deck. 일단 아지르 좋구요. 초반에 할 수 있는 거 괜찮구요. 뭐 이대로 들어가도 괜찮겠는데? 다들 실험 중이죠. 이번에 렐지르가 얼마나 망했는지. 데르난 제자보다는 일단은 파수꾼 먼저 내도록 할게요.
사막은 내 편이다.
지금 요게 맞는 것 같아.
얘들아, 치우자.
해치우자!
빠지러 멀리도 왔네.
오케이. 여기까지요. 오우, 씨.
어디서 난 건지 왜
연단에 나온다고? 연단 나오면 참을 수 없다.
아주 최상품이.
그럼 뭐 다음 턴에 어떻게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아지르 나가줘요.
짐을 따르지 않아도 결국 목도하게 될 것이다.
지금 거의 필드가 완성 직전이거든요? 가요?
아지르님의 명이다.
뾰롱. 필드가 완성 직전이라서 무조건 한 번 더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오, 되게 특이하게 데미지가 들어오는구만.
슈리마의 이름으로.
좋아요. 아주 좋아요. 소환의식 좋구요. 전자 그냥 말고 악단 내고
우린 사람을 위해 연주하고 땅을 위해 노래하죠.
다음 턴 이렐 내고 저걸로 뭐 어떻게 해봅시다. 아,
슈리마!
요거 요로코롬 되면 곤란한데? 우리가 그렸던 건 요게 아니었는데? 이렐리아요?
제 동작 어때요?
네, 지금 11호하고 이렐리아하고 망했죠? 와우. 근데 막 소쿨하다. 야, 자기 거 저렇게 다 날린다고?
어떤 음악에 춤을 추시겠어요?
나보리의 국가를 들려줘.
요거 하나 정도 날려주고, 우리도 드로우로 좀 봐야겠죠 이제. 오케이. 탕탕탕. 그리고 전장의 악단까지 가고, 고고.
더 빠르게.
우리 아직 밀리지 않는다고요? 넘어가고. 자, 다음 턴에 또 바로 드로우 되죠?
난 욕심 없는데 내 친구
오케이, 상대가 못 뺏어갖고
그렇게 나오시겠다.
악단이 하나 더.
눈을 주면 입을 열고 병을 주면 귀를 열지.
요건 다시 넣어주고, 그리고 다시 여기서
돈의 가치는 확실히 알고.
어허, 상대방
숨 고르고
은까지 하고 다시 전당의 악단 내주고요.
이 선율을 통해 용기를 찾으시길.
다시 한번 더 갑니다. 아, 좋았다. 이 이상 좋을 수 없었다.
돈부터 내실까?
돈부터 내실까? 자, 요렇게 되면 이제 쌍검현무가 공짜로 나갑니다. 다음 턴에. 자, 일단 이렐리아 레벨을 우후
최초의 땅에서 태어난 우리는 최후까지 이 땅을 지킬 것이다.
야!
어떤 음악에 춤을 추시겠어요?
나라도 말이야.
와우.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난 혹한의 추위에서 태어났다.
자, 뭐 일단은 뭐 우리가 지지하는 거니까 황제 연단 내고요.
지옥의 대자를 맡아놨다.
갑니다. 쌍검 현무 다시 드로우. 오케이.
작별 인사나 해도.
나랑 같이 일 좀 해볼래?
상대방 이걸 안 맞겠다고? <laughs> 유후! 아, 그래도 아직까지도 좋긴 좋네, 이렐 아지르가.
침입자여, 이 땅을 떠나 다신 돌아오지 말지어다.
와, 그래도 그 웬만한 덱한테는 다 지는데 그래도 괜찮긴 하네요, 아직까지.